자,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삼각형이 이렇게 존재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다 이렇게 알려져 있죠. 예를 들면 여기가 각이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라 그러면 초딩 때는 어떻게 하면 이제 어, 선생님들이 엄마나 선생님들이 이렇게 종이를 찢어봐. 찢어가지고 이렇게 쭉 포갠다고. 열심히 열심히 잘 포개요. 그래갖고 세상에 진짜 이걸 어떻게 이렇게 잘 쪼개는지. 이게 A가 되는 거고 이게 B가 되는 거고 이렇게 이렇게 메꾸지, 그지? 근데 중학교 때는 이렇게 하지 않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요 선분하고 평행하게끔 보조선을 이렇게 딱 그리죠. 평행하게끔 그린 거야, 평행하게끔. 그러면 얘하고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동위각이 되겠죠. 동위각으로 서로 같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고, 얘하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억각으로 서로 같을 수밖에 없다. 그럼 삼각형의 내각은 백팔십 도다 이렇게 증명하면서 이것만 쓰는 게 아니고, 만약에 C의 외각을 구하고 싶잖아. C의 외각. 그러니까 C의 외각이라는 건 이 C를 제외한 나머지 두 내각을 더한 것과 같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많이 이용하죠. 그럼 이 C의 외각은 뭐가 되는가? 그냥 A 플러스 B 이렇게 된다고. A 플러스 B. 근데 이게 특별히 이등변 삼각형이야. 특별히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라 그러면 어떻게 돼? 두 밑각이 서로 같을 수밖에 없죠. 그럼 봐봐요. 이등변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자, 요거의 이제 외각이야. 외각이라면 요걸 A라 그러면 어떻게 돼? 요게 지금 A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얘하고 얘를 더해서 여기가 뭐가 되는가? 이에이라고 쓸 수 있는가? 왜 두 밑각이 같으니까. 에이비였던 게 그냥 에이에이 이렇게 되는 거라고. 여기까지 뭐 이해하는데 별로 지장이 없잖아, 그치? 그럼 봐봐요. 얘도 마, 마찬가지야. 문제가 지금 여기 이십 도라고 줬지만 이십 도라고 주지 않고 내가 지금 구해야 되는 상황이 된다 하더라도 여기를 A라고 놨을 때 어떻게 돼? 여기가 A 이렇게 되시겠죠? 그리고 여기 어떻게 되는가? 요 삼각형 입장에서 봤을 때 여기는 뭐가 돼? 외각이 되는 거니까 얘랑 얘를 더하시는 거죠. 그럼 여기가 이에이가 되는 거야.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니까 당연히 여기도 이에이가 되면서 마찬가지야. 여기 삼각형 비씨디 요거의 외각이 되시겠죠. 요 각이 외각이 되는 거니까 요 각하고 요 각을 더하는 거지. 두 내각을 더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A하고 이에이를 더하면서 얘는 뭐가 되는가? 삼 에이 이렇게 된 거고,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다시 삼 에이 이렇게 처리되신다고. 그럼 봐봐요. 얘 입장에서 또 다시. 자, 삼각형 여기 삼각형 디비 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요 X가 지금 뭐가 되는가? 요 X가 A하고 삼 에이하고를 더한 값이 되겠죠? 그럼 요게 뭐가 되는가? 삼 에이 이렇게, 사 에이 이렇게 되는 거야. 즉 다시 말해서 계속해서 지금 더해가는 거기 때문에 실수가 나는 부분이 뭐냐면, 이게 지금 A 더하기 A 해서 이에이가 되는 건데 곱하기 이 했다고 착각을 많이 하더라고. 곱하기 하는 게 아니야. 곱하기. 더하는 거야. 더하는 거야. A하고 A 더해서 이에이가 되는 거고, A하고 이에이하고 더해서 삼 에이 이렇게 되는 거고, 다시 A하고 삼 에이하고 더해서 사 에이 이렇게 해서 A만큼씩 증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아까 전에 여기가 지금 얼마였어?
여기 지금 이십이 되겠죠? 그죠? 그럼 이십이 되는 거니까 사이니까 여기가 팔십 도 이렇게 되는 거야. 물론 이제 이십 도니까 이십, 이십, 여긴 사십, 사십, 사십하고 이십하고 더해서 육십. 여기가 육십이면 여기 육십. 육십이면 또 다시 어떻게? 이십하고 육십하고 더해서 팔십. 이렇게 처리하셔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답은 어떻게 된가? 팔십. 이렇게 처리해 주신다는 거지.